자, 이제 재단을 한번 해볼게요. 예, 재단도 쉽습니다. 패턴도 쉽을 뿐더러 재단도 쉽습니다. 요렇게 놓으셔서 레이스를 무늬를 맞추십시오. 왜냐면은 이렇게 어긋나게 하는 것보다는 무늬를 맞춰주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패턴을 이렇게 놓으셔서 위에가 밑에는 재단을 하실 필요가 없죠. 이거 자체가 어, 이미 어, 마감이 되어 있는 거니까. 그러면 이, 이 부분과 여기만 해주시면 되죠. 여기는 접합이 있으니까 시접이 있어야 됩니다. 시접. 음, 이거는 오버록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오버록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시접을 오 밀리미터만 주셔도 됩니다. 뭐 칠 밀리미터씩 이래 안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게 몸의 한쪽이 된 겁니다. 한쪽이. 어, 뭐 손바닥만 하다, 그죠? 사이즈 작은 사람은. 그 다음 똑같이 재단을 해야 되는데 대칭이어야 되죠. 무늬, 왜냐, 레이스에 무늬가 있으니까 대칭으로 놔야 되니까 이렇게 서로 겉과 겉이 마주 보도록 놓으셔서 원단에 무늬가 같은 쪽으로 배열을 하십니다. 무늬를 맞추십니다. 무늬를 이렇게 비슷하게 보이는 것도 다르네요. 다르네요. 뭔가가 다른 것 같습니다. 뭔가가 다른 것 같아요. 아주 미묘하게 다르네요. 뭐라고 꼭 집어서 말하기 힘들 힘들 그런 모양으로 다르네요. 이렇게 하면 또 희한하게 또 맞아집니다. 거의 거의 맞아집니다. 이렇게 레이스를 서로가 대칭이 돼야 되니까 음, 놓고 그냥 어, 치수 나온다 이라 하고 자르시지 마시고 보고 맞춰서 대칭이 딱 되도록 로스가 나더라도 그래 맞춰 주십시오. 그리고 똑같이 재단을 해 주시고요.
이가 서로 대칭이 되는 그림이니까 같이 맞춰주는 게 맞겠죠. 이쪽 거 하나, 그 다음 이쪽으로 하나, 이렇게 해서 양쪽 양쪽 몸이 다 이미 재, 재단이 끝난 겁니다. 그 다음 이제 크러치 분량 하시면 됩니다. 크러치 분량은 음, 최대한 비슷한 색으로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최대한 비슷한 색으로 해서 크러치 분량을 음, 여기 골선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예, 이게 혹겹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크러치 분량을 어, 요거는 오버록으로 오버록으로 바로 마감을 해서 저기다가 지그재그로 붙일 거기 때문에 시접이 없습니다. 그대로 제로입니다. 제로. 시접 없이 합니다. 그럼 재단이 끝났습니다. 어, 외국 사람들이 이걸 선호하는 이유가 쉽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 크러치 분량이 다 됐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제 뭘 하느냐, 다음에 어, 오버록을 해 오실 겁니다. 앞뒤 잘 보셔가지고 앞뒤 잘 보셔서 서로가 뭐 이래나 저래나 대칭이지만 앞뒤 잘 구분하십시오. 여기 오버록 하시고 여기 오버록 하시고 두 개가 합쳐졌죠. 그러면 이 분량이 생기겠죠. 이렇게 생긴 분량. 자, 여기를 또 오버록을 해 갖고 오십니다. 자, 오버록을 해왔습니다. 앞선, 앞선도 이었고 뒷선도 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심도 이었습니다. 자, 나중에 우리가 이렇게 본봉을 할 때 이렇게 접어서 이 부분에 어, 지도리, 짧은 지도리를 해서 여기가 나중에 이렇게 벌어져서 터지지 않게끔 해줄 겁니다. 그거는 이제 하면서 오버록의 끝부분마다 다 해줄 거고요. 자, 여기 가운데 부분 한번 볼게요. 크러치감을 사방으로 오버록을 해서 이제 요 크러치감을 여기다 놔줄 겁니다. 그럼 아까 삼분의 이 지점을 선정을 하랬죠. 삼분의 이 지점을 선정을 하시고 여기에다가 그대로 이 오버록 상태입니다. 위치를 잡아서 놓으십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도 이렇게 놔줬죠. 얘를 이렇게 지그재그로 또는 엘라스틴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스티치를 놔줄 겁니다. 그거 놓고 어, 요 부분 있죠. 오버록 시작 부분에 지도리, 짧은 지도리, 여기도 그래가지고 짧은 지도리 놔주시고, 요거 할 때 요거 있죠. 요 부분, 요 부분도 이 안으로 넣어서 실을 넣어서 견고하게 뭐 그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가정용 미싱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공업용 미싱도 하실 것 같으면 이렇게 당겨서 당겨서 하십시오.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여기 크러치를 마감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벌려서 당겨서 예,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를 입혀 봤더니 어, 입어는 집니다. 제가 아니고 어, 토르스 양이. 음, 그 말은 뭐냐면은 이게 고무줄이 된 상태죠. 고무줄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본인도 요거를 크러치를 하시기 전에 음, 한번 입어 보십시오. 입어 봐서 너무 어? 이제 자기한테 쪼이더라 하시면 어디를 켜주시냐면 여기를 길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전체 길이가 커지죠. 예. 이게 고무줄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인 면의 그런 그 팬티보다 밀착력이 억수 강합니다. 느슨하게 하면 어, 안 되는 게 조금 걸었거나 조금 입고 나면은 얘가 이렇게 흘러내리거든요. 그래서 보통의 어, 우리 면 팬티 이런 것보다 훨씬 더 밀착을 돼야 됩니다. 밀착되는 게 맞는 겁니다. 예. 근데 입어서 진짜 도저히 불편해서 안 되겠다 이래 하시면 요 길이를 여기를 더 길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지 달기 전에 한번 입어서 가봉을 하십시오.